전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정숙 여사의 과거 인도 방문을 놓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당시 출장에 앞서 정부가 잡은 전체 식비 예산은 육백구십이만 원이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론 이보다 열 배 가까운 돈이 기내식 비용에 들어갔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김보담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십팔 년 진행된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을 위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기내식 비용으로 사용한 금액은 육천이백구십이만 원. 김 여사의 동행이 확정되기 전 문체부가 사전 결제한 금액인 육백구십이만 원보다 열 배 가까이 늘어났다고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실이 밝혔습니다.
승무원을 제외하고 계산하면은 일 인당 백육십만 원을 기내식 비용으로 쓴 것입니다. 사 인 가족의 오 년치 식비를 하늘 위에서 써버린 것입니다.
육백구십이만 원은 공무원 여비 규정에 따라 책정된 출장 기간 전체 식비였습니다. 국민의힘은 어떻게 사 인 가족의 오 년치 식비를 나흘 만에 탕진할 수 있냐며 혈세관광이라고 꼬집었습니다. 그러면서 국민 세금을 낭비한 것으로 모자라 영부인 단독 외교라고 포장하는 건 국민께 도의가 아니라고 비판했습니다. 진상조사가 필요하다는 여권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. 박수영 의원은 문체부는 세부 지출 내역조차 국회에 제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라며 지금이라도 명확하게 실체를 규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담입니다.